자, 오늘은 위슈팀과 위슈를 찍으면서 제가 느낀 게 인간의 의식이 너무 망가져서 총체적인 난국이구나. 저런 그 후쿠시마 원전 그거 방류하는 거, 오염수 방류하는 것도 여러분 생각해봐. 전 세계가 왜 가만히 있을까? 자기들도 뒤에서 은근히 조금씩 다 하는 거야. 그리고 필요하면 자기들도 하겠다는 얘기지. 이렇게 생태계가 조금씩 파괴돼 온 거예요. 요건 괜찮겠지 하면서. 지금은 그래서 지구가 어떻게 돼 있어? 아프리카 밀리면 다 훼손돼 있고 북극곰도 사라지고 되게 아주 황량하고 살기 힘들어졌어요. 동물들이 다 멸종이 되고 있고 오직 인류만 살아남아서 자연은 파괴하고 생태계 파괴하고 자기만 잘 살겠다고 돈 벌겠다고 막 미친 듯이 빌딩 짓고 하면서 대기는 다 오염되고 이제 바다도 다 오염돼서 고래를 잡았더니 몇 킬로 플라스틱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가면서 어떻게 못하는 거야. 칼로 자기 목을 계속 찌르면서 언젠간 죽을 거라고 알면서 보고서도 나와요. 인류가 동물이 2050년에 멸종한다. 미국의 보고서가 나왔거든. 지금 가고 있는데 그걸 뻔히 보고 있는 거야. 막을 길이 없는 거야. 그 인류가 자기의 탐욕을 알아야 돼요. 자연 생태계를 파괴하지 않고 같이 공존해야 되는데 탐욕으로 나만 살겠다고 더 많이 돈 벌겠다고 하면서 생태계를 파괴하고 그렇게 많은 돈과 그렇게 많은 자원이 필요하지 않은데 마구 개발해서 너무나 지구를 아프게 해서 지금 지구가 그렇게 되고 있고 망하고 있고 국가마다 정치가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에는 야당 여당이 국민 민생 돌보지 않고 서로 국민 앞에서 부끄러운 줄 몰라. 이재명 대표가 윤미향을 이해한다는 식으로 자기들은 범죄 저질러도 괜찮은가? 국민들이 그런 위정자들을 보면서 자기들도 왜 우리만 벌받아 하면서 이게 무법천지가 되는 거지. 나라 전체가 전부 다 저항하고 힘으로 단체가 뭉쳐서 약자들은 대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푸틴이 범죄자들을 전쟁에 내보내고 6개월만 살면 그냥 풀어주겠다 해서 전쟁에 갔던 범죄인들이 돌아올까봐 러시아 국민들이 벌벌 떨고 있잖아. 지도자들이 다 의식이 오염되니까 전체 나라들이 다 정치가 엉망이 돼서 다 국민들이 다 힘들게 돼 있고 교육계도 선생님이 담임을 안 맡는 데잖아. 기간제 교사가 맡고 너무 책임은 큰데 그 책임을 자기가 맡아야 되는 걸 왜 기간제 교사한테 맡겨. 힘없는 기간 교사한테 맡기고 학부모들은 그것 때문에 불만이지만 자기들이 담임한테 어떻게 하나 봐. 예전에처럼 공경하냐고 막 공격하고 학생들은 막 선생님 때려도 걔를 혼내는 게 아니라 고소하고 선생님을 가서 심지어 뺨 때리고 지금 그러니까 모든 인간의 의식이 잘못된 데서 모든 문제가 발생해요. 정치, 교육, 경제 모든 문제가 다 발생하는 거야. 문화 모든 문제가 심지어 인간의 생존이 위협받아요.
단순한 정치의 문제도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인간이 이제 점점 살기 힘든 환경이 돼가고 있고 우리가 자성해야 돼. 의식을 얘기하면 마음을 얘기하면 아 무당이야 법사야 저까지. 정치도 그래서 의식이라고 제가 얘기하잖아. 여러분이 제가 저와 같이 1년 이상을 이 이슈를 같이 보고 저는 했고 그런 구독자분들은 제가 한 말대로 지금 되는 게 안 보입니까? 딱딱 제가 그거 잘못됐어. 역풍을 맞을 거야. 맞잖아. 의식이 단 거야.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내가 정치인이 아닌데. 마음만 올바로 쓰면 정치도 마음을 올바로 쓰면 올바르게 정치가 되는 거야. 권력 잡으려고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돈도 경제도 돈의 마음을 알고 올바르게 돈을 운용하고 탐욕을 부리지 않으면 올바르게 돌아가게 돼 있고 교육이나 사회나 문화나 어떤 쪽도 다 마찬가지야. 인간이 자기 역할로 의식만 올바르게 쓰면 엄마 아빠의 올바른 의식을 쓰면 자식들 교육은 그냥 되게 돼 있어요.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학생도 마찬가지야. 그게 안 돼. 내 마음을 올바르게 쓰는 걸 몰라. 아무렇게나 쓰면서 탐욕으로 어떻게 되겠지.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그리고 우리 지구가 이 꼴이 된 거예요. 전 세계가 이 꼴이 된 거예요. 위대한 이슈를 통해서 우리 국민이 정말 깨어나길 원합니다. 깨어나서 우리나라가 그냥 돈만 좀 버는 나라가 아니라 진짜 선진국, 진짜 강대국, 마음을 알고 사랑으로 소통하고 모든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문화 모든 분야가 전부 다 사랑으로, 의식으로, 마음으로 꽃피우는 그런 문화 강성 대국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 위대한 이슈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자신이 지금 엄마로서, 아빠로서, 자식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우리나라 정치인으로서, 우리나라 직장의 상사로서, 부하 직원으로서, 스승으로서, 제자로서, 선생님으로서, 학생으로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자기 마음을 올바로 쓰고 있는지 한번 보는 오늘 되기 바랍니다.